천사를 찾아다니는 행위를 많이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안아주고 마음으로 위로해주는 사람이 정말 천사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커피를 하다 보면서 제가 다치고 난 후에 매출이 팍 떨어졌거든요. 거의 한 육백만 원 정도가 떨어져 나갔는데 제가 다치고 난 일을 제대로 못하고 커피에 대한 초감각이 떨어지면서, 근데 이제 커피를 하다 보면 생두회사에서 이제 커피를 받아서 쓰다 보면 이 커피를 정말 좋아해서 볶아 보면 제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요.
왜, 왜 떨, 왜 떨어졌지? 아, 그 왜 떨어졌지, 그게? 어. 음. 음. 예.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좋은 생두를 찾자, 맛있는 커피를 찾자.
음.
근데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거는 음, 아니 뭐냐 로스팅에 로스팅이 정말 잘 돼 있으면 만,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생두라도 점수가 낮더라도 맛있게 볶을 수 있다는 결론이 가져왔고요.
음. 예.
제가 커피를 해보니까 소비자들은 맛있는 커피를 좋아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백 명에 천 명의 여기 커피 인구가 있다면 나는 한 오십 명만 잡아도 행복하다.
그래요? 음. 음. 음.
이제 초집중 고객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로, 그로, Growbeans 커피 오늘 드셔보셨잖아요.
예.
어떠셨어요?
아,
아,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 많이, 그러니까 커,
<laughs> 여기까지 다음, 다음 분 넘어가 주세요. <laughs>
커피가 맛, 맛있어요. 생두가 맛있는데, 예, 예, 맛있습니다. 중국 속담에 주향불파 항자심이라는 그 중국 속담이 있거든요.
어. 어휴, 또 어려운 얘기를 또.
이, 이게 뭐냐면 주가 술 향기예요.
<laughs>
주향.
아.
그래서 골목이 깊어도 술 향기가 좋으면 멀리서 찾아온다는 그런 설인데, 우리 카페 산다는 정말 찾기가 힘들어요.
어, 음.
골목골목. 그래서 이 말에 저는 이제 굉장히 감동을 받고, 커피 퀄리티, 이 씨브이에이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커피 가치를 제공할까?
음.
어떻게 하면 맛있는 커피를 찾을까? 어, 그 맛있는 커피를 찾고 어떻게 좀 더 맛있게 볶아낼까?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질문 하나.
질문, 질문.
방금 그, 그 커피가 진짜 맛있다 그랬잖아요.
음.
예.
그거를 커피가 정말 맛있다 그랬잖아요. 자, 방금 사장님.
예. 아, 제 커피.
그 사- 예, 예, 예.
예. 아니, 제 커피는 아니에요.
그걸
그 찾자. 이렇게.
아니 그 그게 그 맛있다는 게 어떤 거죠?
어, 저, 저 먹어보면요.
씨브이에이 관점에서 한번 <laughs>
제, 제가, 제가 커피를, 커피를 볶으면 어떤 게 맛있냐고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다섯 가지 말 있잖아요.
그 방금 맛있다는 그 기준에 대해서 알고 싶어가지고.
고소하고 산미 있고 떨지 않고 타지 않게끔 볶는 거.
음.
그러니까 겉과 속이 잘 볶아진 커피를 찾는 거.
있고
이거야 되고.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투입 온도라는 거 보면 너무 투입 온도 높으면 겉이 타거든요. 그리고 열량이 조금만 부족해도 겉이 약간, 약간 카페인이 덜 분해된 <laughs> 그런 맛들이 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볶아내는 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예,
로스팅을 잘해야 된다.
음, 잘해야 된다.
로스팅을 잘하자. 예.
그 얘기를 하시.
예.
본인 잘하시죠, 로스팅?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더 해야죠.
<laughs> 박수, 응원의 박수 한번.
예. 더 성장. 예.
로스터리를 하고, 예, 그리고 생두도 뭐 가까운 곳에 수출도 하고 인도네시아 생두를.
아, 로스터리 카페를 하세요. 음. 하고, 예.
그리고 제가 요즘엔 자주 못 오는데 한국에 예전에는 커피 때문에 자주 왔었어요. 왜 인도네시아 생두가 한국에 인기가 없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커피를 하기 전에 아실지 뭐 색채 선별기 영업을 했었어요.
음. 아, 색채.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뭐 남미부터 시작해서 소위 커피가 있는 산지, 왜냐면 커피가 있는 산지는 다 색채 선별기를 쓰고 있었어요.
그렇죠.
예. 물론 뭐 다른 곡물에도 쓰긴 쓰는데, 음. 그래서 제가 인도네시아 이제 발령받, 그때는 직원이었는데 발령받고 가서 정말 그 큰 땅 섬나라를 커피가 있는 곳은 다 다녀봤죠. 뭐 소위 해서 아체부터 시작해서 저 끝, 아까 그 뭐지, 뭐 저 술라웨시, 그러면 술라웨시 토라자죠.
예. 돌아. 예.
예, 그리고 저 파푸아까지. 그래서 그때는 맹목적으로 이제 생두를, 저는 이제 기계가 위주니까 선별하는데 초점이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커피 생두를 그때 제가 만약에 공부를 했으면 아마 저런 거 다 따지 않았을까.
음.
네. 그래서 제가 색채 선별기를 하면서 산지를 돌아다니고 인도네시아 그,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회사를 퇴사하고 나서 이제 우연치 않게 로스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좀 운이 좋았던 거는 그때 다녔던 생두 산지에 이제 라인들이 다 있으니까 쉽게 좋은 가격에 생두들을 많이 사용을 해서 지금도 그렇고 그렇게 하고 있고, 그 한국 지금은 이제 저도 로스팅, 로스팅을 하고 또 프랜차이즈도 하고 또 색채 선별기도 팔고 있- 판매를 에이에스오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박지만 대표님은 이제 안지가 거의 십 년이 이제 넘는데 그때 이제 교육 부분에 대해서 또 지금까지 관심을 가지고 초청도 하고 자카르타로. 그래서 이게 커피라는 걸 가지고 한국과 해외, 그 뭐 더 작게는 제가 있는 인도네시아 봤을 때 한국이 너무 어려운 것 같은 거예요, 사실은.
음.
그 원료에 대한 금액, 스트레스, 그리고 또 저가 커피, 그리고 이제 동네마다 이제 뭐 너무 많죠. 그런 거에 비하면 참 인도네시아는 아직까지 좀 브라이트, 좀 커피시 뭘 하든지 그걸 생두 비즈니스를 하든 카페를 하든 뭐 기계 판매를 하든 좀 나, 많이 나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사실 거기서 이제 별로 큰 스트레스는 받고 있지 않은데 그 제가 고민하는 부분은 어떻게 이 한국에 커피 잘하시는 그런 노하우들이나 어떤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소위 K라는 그런 문화에 입혀서 어떻게 인도네시아와 가까운 나라들이 뭐 싱가포르도 있을 거고 말레이시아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음. 음. 음.
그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한국에 지금 흘러가는 어떤 트렌드, 그리고 과거의 어떤 히스토리들.
음.
왜냐하면 인도네시아는 이 완전 새로운 것도 먹힐 수가 있지만 한국에서는 지나갔지 갖는 거지만은 또 우리가 좀 지나갔기 때문에 또 다른 이점들이겠죠. 뭐 가격적인 면, 뭐 그런 부-, 그리고 지나갔으니까 또 그 좀 그 가치에 대해서 세그는 뭐 뭔가 좀 비싸잖아요. 한국 여기 가지고 올려 그래도 한, 인도네시아로. 그래서 그, 그거를 이제 인도네시아 인접 국가들, 뭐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뭐, 뭐 그런 동남아 쪽으로 이제 K 커피에 대한 부분을 그게 교육이 될지 장비가 될지 아니면 뭐 어떤 스타성이 될지. 지금 인도네시아는 정말 <laughs> 한국에 이- 계시는 분한테 말씀드리면 정말 우, 웃을 일인데 박 대표님 아실 거예요.
음.
그냥 한국 사람이 커피숍 열면 잘생기면 돼요. 젊은 친구가 와가지고 키 크고 잘생기고 이, 이쁘면 돼요.
어.
그럼
저, 저도, 저도 돼요? 저? 안 돼요? <laughs> 저 키 때문에 안 되나?
커, 커피 커피 맛하고는 전혀 관계 없. 그 현지인들이 현지인들이 바글바글해요. 그 친구 보려고.
어.
그런 어떤 스타 스- 스- 외모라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물론 위치도 뭐 중요하겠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들 보여주는 어떤 바리스타의 어떤 외모에 대해 정말 일 순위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소위 말해 꽂힌 사람들, 돈 많은 화교들이 와가 오다가 어 너네 이, 이 호 좀 내가 낼게 뭐 이런 식으로 투자 자연스럽게 받고.
음. 음. 오. 그래요?
그리고 지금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는 물론 인도네시아는 종교적으로 이제 무슬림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많이 허용은 되는 편이에요. 다른 무슬림 국가보다는. 한국은 한국도 요즘에는 뭐 그런 문화들이 많이 변했다는데 요즘 술을 잘 안 마셔요. 한국 식당들 다 망하고 있어요. 인도네시아에 있는.
음.
술을 마셔야 돼요. 소주 한 병에 만 오천 원, 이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그 친구들이 어디 가냐면 아침 출근하기 전에 커피숍 가요.
야, 이거
그리고 디제이, 디제이 불러놓고 춤추고 커피 마시고 출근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아이스로 좀 내려보세요.
그래서 커피숍이 잘 되는 데는 보면 물론 첫 번째적으로 이제 오너라든지 일하는 친구들이 이제 좀 유명한 친구들, 한국, 에, 한국에 뭐 한국 유명하지 않지만 일단은 젊고 잘생기고 이쁜 친구들이 있고, 그리고 디제이 아, 어떤 클럽 같은 분위기에서 또 커피를 마신다는 거죠.
세, 네 잔씩만, 네 잔, 네 잔만.
알코올 대신에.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상황은 틀리지만은 그 베이스적으로는 어떤 아까 말한 그런 문화, 그 문화에 어떻게 K 커피에 선진화된 그런 것들을 입힐 수 있을까, 그 부분에서 많이 고민.
음.
그리고 저는 스페셜티도 인도네시아도 스페셜티 뭐 에스씨에이아이, 뭐 인도네시아 스페셜티인데 그런 교육 부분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많이 참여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돈 있는 친구들은. 근데 그런 할 수 있는 이제 인스트럭터 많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음.
근데도 음, 그들만의 리그가 아닌, 만약에 아까 좋은 얘기했던 금액을 현지 애들 급여가 보통 지금 사십만 원대거든요. 한국 급여가. 그리고 우리 서빙 보는 친구도 한 삼십만 원대인데 대학 졸업한 친구들이 한 칠십만 원 그 정도인데 아직 많이 인건비가 많이 낮죠.
어. 음. 음.
그런 친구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하이 퀄리티의 이제 자격증이 생긴다면 분명히 이제 수요가 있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스페셜티 시장도 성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속도는 제가 봤을 때 한국보다 좀 빠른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인도네시아에 커피하는 친구, 이번 작년에 이제 그 월드 챔피언이 인도네시아에서 나왔죠. 그 친구가 물론 스페셜티 흐름을 주도는 하고 있지만은 그 소득 수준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커피, 맛있는 커피, 신선한 커피에 대한 그런 need가 있어요. 그렇기 위해서는 물론 추출 장비에 대한 투자도 분명히 뭐 그 시장이 있, 있겠지만 저는 그 색채 선별기, 소형 색채 선별기 그 스페셜티하는 로스터리나 카페에 정말 그 저렴하게 저런 에스프레소 기계 정도 가격보다 조금만 높으면 아주 큰 바람이 불지 않을까, 기계에 대한 부분도.
음.
그럼 그 친구들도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 생두 사서 손으로 고를 이유가 없다는 거죠. 카페든 어디든. 뭐 그런 쪽으로 저는 계속 유심히 보고 있고요. 근데 결, 결론적으로는 정말 한국 시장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여기 커피숍 하겠나 싶을 정도로. 예.
음. 어, 인도네시아 커피는 다시 한번 모셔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네, 그죠?
그리고 뭐 어떤 호불호는 있지만 이제 루왁 커피 같은 부분도 한국 분들은 굉장히 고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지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되게 선물로 많이 해가 가세요.
예. 예.
예.
시간이 너무 아쉽습니다. 예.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신병민 대표님의 오늘 세미나에 어, 마지막 통찰력 있는 한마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뭐 거창하게 막 운을 띄워주셔서 부담스러운데, 실질적으로 제가 그 여러분들이 지금 태풍 상사의 배경이 되는 그 아이엠에프 시절 때부터 유통업으로, 커피 유통업으로 시작을 했고, 이후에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카페업을 해서 십일 년을 하고 젠트리피케이션 당해가지고 무엇을 다시 할까, 무엇으로 먹고 살까를 고민했을 때 이제 스-, 그때 이천십 년도 스페셜티 시장이 한국에 처음으로 열렸던 시장이고, 그때 에스씨에이에이 미국의 교육 프로그램과 에스씨에이이의 유럽 프로그램이 이제 나눠져서 한국에 들어왔고, 그때 Q-Grader가 이제 한국의 자격증으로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됐던 그 시기부터 실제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카페업을 하면서 교육업으로 이제 병행하기 시작했고, 음. 그래서 지금 이 씨브이에이의 전신인 에스씨에이에이, 에스씨에이 그 이전에 이제 유럽 스페셜티 커피 협회의 그 흐름들을 쭉 이제 이해는 하고 있는데, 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당연히 커피 포지션도 또는 지향점도 달라져야 된다라는 그런 명제 속에서 아마 씨브이에이라고 하는 퀄리티에서 이제 가치라는 이제 의미로 변질이 된 거고요. 뭐 엄밀하게 얘기하면 과거에 Q-Grader에서 그냥 몇 점짜리 커피, 몇 점짜리 커피를 그냥 단순히 숫자만 얘기해서 커피를 얘기, 그러니까 품질을 얘기를 했던 시대에서 그때는 칠십오 점부터 팔십오 점짜리 커피가 대다수였고, 팔십오 점, 팔십육 점 이상의 커피는 약간 좀, 좀 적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팔십육 점 이상의 커피도 변별력을 가질 수 있었는데, 이제 천구백, 아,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이제 anaerobic 커피가 나오면서 선명한 향미를 보여주는 커피들, 또 프로세싱도 뭐 experimental하고 이노베이션 시킨 프로세싱들이 나오면서 뭐 한국에서는 가향이냐 아니냐의 논란이지만 프로세싱이라고 하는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발효를 어떤 방식으로 무엇이 어떻게 진행되었냐를 따지는 그런 복합적이고도 다양한 그 시장이 열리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향미를 변별력을 갖추기 위해서 팔십육 점 이상의 커피에서는 새로운 방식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런 문제의식이 이제 있었고, 이제 그 문제의식에서 커피 렉시콘이라는 이제 그게 이제 만들어지면서 flavor wheel도 두 가지의 좋고 나쁨, 좋은 향, 나쁜 향을 구별하던 그런 휠의 구조에서 그냥 커피 향은 그냥 향이다 라는 걸로 이제 만들어지게 됐었고요. 씨브이에이가 처음 이게 이제 정립되기 이전에 베타판을 보면 서문에 보면 객관적이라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은 어, 취두부를 맛있다라고 할 것이고, 취두부가 좋은 발효가 된 걸로 평가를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썩어 문드러진 부패한 향으로 인지를 할 텐데, 과연 이게 이제 우리가 평가하는 올바른 기준이 될 것이냐. 그러니까 이제 월드와이드하게 커피가, 좋은 커피가 이제 알려지다 보니 그 평가 방법이나 여러 가지 평가 시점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많이 생겨서 아마 에스제이는 그러니까 씨큐아이를 흡수를 해서 뭐 거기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통합된 구조로서 커피를 끌고 가는 것이 예, 올바른 지향점이 되겠다라는 뭐 그런 머리 그 뭐 집행부의 뭐 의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미로 짐작을 해보면. 아무튼 그렇게 해서 향미에 대한 부분이 이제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전제하에서 정동평가는 주관적으로 점수를 주되 묘사평가에서는 객관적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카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체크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면 좀 더 커피에 대한 이해도를 하나의 점수라는 숫자에서 다양한 이미지로 또는 다양한 스토리로 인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이제 스페셜티 커피 산업이 좀 더 부흥할 수 있겠다는 명제 속에서 지금 뭐 에스제이도 그렇고 뭐 박지만 대표님, 인스트럭터 분도 이러한 시장을 지금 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Q-Grader의 자격이 필요하냐 하지 않냐, 이것이 비즈니스로 뭐 얼마나 도움이 되냐, 뭐 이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비즈니스적으로 내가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투자한 그런 투입, 투자한 금액 대비 얼마나 아웃풋을 낼 것이냐, 뭐 이런 부분도 고민을 하셔야 되는 시점 같고요. 또 한 가지, 아까 인도네시아 시장을 얘기를 하셨는데, 어, 제가 뭐 이제 뭐 교육업 하다가 또 제조업도 하다가 이제 이후에는 그 제조에 필요한 이제 원재료, 이제 생두업을 이제 하고 있는 거고, 한국에서의 생두업의 중심을 갖고 있다가, 어, 이제는 이제 에티오피아에서 수출할 커피를 선별하러 가야 되고요. 그 선별한 커피들이 한국뿐만이 아니라 이제 올해부터 시드니에 판매를 하고 있지만 또 다른 도시를 겨냥하고, 어, 제가 이제 뭐 이렇게 고른 커피들이 전 세계에 이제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판매하는 그런 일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조금 힘든 부분은 뭐냐면 다른 외국의 커피 하시는 분들 또는 커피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커피라는 가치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지만 대표님하고 권성진 대표님하고 커피에 대한 이제 새로운 그런 전환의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들을 전환되어 있는 씨브이에이라는 교육 프로그램들을 습득을 한다면 좀 자기 업을 하는 데 있어서 커피의 본질에 좀 가까운 그런 거를 찾는 수업을 같이 하시면, 제가 다른 분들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잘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뭐 박 대표님이나, 박 대표님은 사실 뭐 예전부터 커피만 하셨던 분이라서 뭐 신뢰하고 있고, 그리고 권 대표님도 어떻게 하면 어, 권 대표님과 아는 분들이 이 커피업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이냐는 것에 어, 키포인트를 맞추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부분에서 서로 상생하는 협업 관계를 가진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고 스스로도 커피업을 하는데 좀 디벨롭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으로 뭐 아까 질문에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저는 한국에 상륙한 일본 브랜드 도토루 어, 커피, 맛없는 커피를 시작을 해서 맛이 없어요.
아까 맛없다고 그랬잖아.
제가 그 로스팅 공장에 이제 인천이 있는데 거기서 출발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이제 그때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아직 조금 더 남았어요. 근데 지금 커피 시장은 이 시장이 어떻게 할 것이냐 힘들어요. 저희가 이제 저도 가맹 사업을 하고 주로 이제 제조 유통 판매를 저희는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가맹도 해요. 저희 브랜드로. 근데 어, 상권이 그 오피스냐 골목이냐 아니면 번화가냐 뭐 여러 가지 이제 상권을 접하고 있는데 어, 저가 시장 다 잡아 먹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창업을 앞둔 분이나 현재 하고 있는 분들 중에 또는 교육 사업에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 업을 하니까, 업을 하니까 그걸 이제 이어나가서 뭔가 완성도 있게 하고 소위 말해서 이제 뭘 하나 걸어야 되겠다. 스펙 한 줄을 써야 되겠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어, 부족하니까, 어, 그걸 채우기 위해서 조금 이제 궁핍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실제 필드는 내가 아무리 스페셜티를 하고 커머셜하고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은 소비자가 선택을 하는 거고 선택을 못 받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해요. 그래서 어떻게 고객을 만족시킬 것인가. 커피로 스페셜티하게 뭐 삼 퍼센트 시장을 가지고 내가 다 점령을 해도 삼 퍼센트인데 나머지는 구십칠 퍼센트가 이 커머셜인. 그래서 고민해봐야죠. 본인이 어느 시장에 갈 건지. 그리고 뭐 잘 되는 법 이건 없죠 사실은. 소위 말해서 내가 정말 아, 운때가 너무 좋았어. 진짜 누가 찾아와서 골목에 지금 카페 산다처럼 찾기 힘든데 했는데 정말 운이 좋았어. 그러면 잘 되는 거예요. 소비자가 원하는 커피를 하는 것이 지금의 방법인 것 같아요. 뭘 원하는지. 그래서 힘들어요. 힘들어요. 저가 커피를 다 찾아요, 사람들이. 어쨌거나 찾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 커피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경쟁할 거냐. 이제 그거는 이제 각각의 이렇게 좀 마티즈라든지 까, 까치 카페라든지 이렇게.
마티스.
예. 마티즈. 이렇게 이제 자기 시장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 외에는 사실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자기 길을 찾아가시길. 오늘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오늘, 어, 오늘 달려왔는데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뭔가,
아유, 무게가 무겁습니다.
<laughs> 뭔가 느낌이, 느낌이, 느낌이 왔습니까?
네.
주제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그 커피 value refined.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그 입장에 따라서 정의는 달라질 것입니다. 달라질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업장 또는 비즈니스, 여러 가지 관점 이런 것들을 스스로가 정의를 내리시면서 오늘의 이 세미나를 마무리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또 방향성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정리가 돼서 또 올해를 잘 마무리를 하시고 내년도에 또 화이팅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런 것들로 잘 방향성을 잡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자에 앉아요?
어,
<laughs> 보여, 보여?
어디에 앉아야 돼요?
보여? 화면이 보이나 한번 봐주세요.
의자에만 앉으면 다 보이네.
아, 의자에 앉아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저렇게 길게 보여?
아니요, 저기까지 앉아도 돼요, 다.
아, 그래요?
앉아봐요.
와, 저 혹시 광각으로
찍혀요?
어우, 어우, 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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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어요.
광각으로 좀 하시죠. 나와요?
거기는 안 보여.
자, 어, 거기서
안 찍으시.
하나.
이쪽 보세요, 이쪽.
자, 커피 화이팅 한번 할게요. 커피 화이팅!
아니, 무슨
됐습니까? 다 나왔습니까?
여기 여기다.
네, 이쪽 보세요.
자영업자 화이팅! 화이팅!
나오려나? 나온다. 자, 여기 한 번만 더 보세요. 인스, 인스타용.
자, 소상공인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수고했습니다.